하나님과의 변론이 옳은가? 토설기도를 할 때 하나님과 옳고 그름을 따지며 변론하는 일이 많았다. 감히 하나님과의 변론이라니 정말 이런 기도를 드려도 될까? 의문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변론하는 토설기도가 과연 성경적인지를 살펴보려 한다. 여기 하나님께 시험이 들어도 단단히 든 사람이 있다. 그는 초신자가 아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명까지 받은 자였다. 그러나 하나님이 명하신 일에 불순종하여 죽을 뻔하다 살아나 두 번째는 억지 순종했다. 3일 걸리는 일을 하루 동안 해치웠지만 하나님은 크게 일하셔서 큰 성읍이 다 회개하기에 이르렀다. 이자는 그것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다. 적국이 회개하여 망하지 않은 게 무척 싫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크게 화를 내며 따졌다. 내 그럴 줄 알았다고. 하나님의 성품으로는 그럴 줄 알았다며 차라리 자기를 죽여달라고 그게 더 낫겠다며 떼를 썼다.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 대들 수 있을까? 바로 요나의 이야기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 1장 1절로 4절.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요나 1장 8, 9절.
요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옳다며 변론한다. 기도가 어찌 그럴까? 무조건 하나님만이 옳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할 텐데 어떻게 하나님께 이리 무례하게 대들까? 요나는 그렇게 하나님과 변론했다. 나는 토설기도 첫날에 걷잡을 수 없는 화가 폭발해 하나님을 향해 따지고 막말을 했다. 그간 이런 스타일의 기도를 드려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이성이 돌아오자 하나님께로부터 천벌이라도 받으면 어쩌나? 내가 어쩌자고 하나님께 막말을 다했을까 하면서 두려움이 몰려왔다. 그래서 주님께 성경 인물 중에서 나처럼 기도한 이가 있는지 여쭸더니 선명하게 욥기 7장 11절을 주셔서 찾아보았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욥기 7장 11절. 바로 욥이 나처럼 하나님께 토설을 하고 있었다. 하나님께 마구 불평하겠다며 막말을 늘어놓았다. 그때까지 나는 욥의 선한 면만 알았지 그가 솔직하게 하나님과 변론한 줄은 몰랐다. 하나님은 그날 내게 토설기도가 성경적임을 알려주시며 안심을 주셨고 며칠 후에는 화장실에 있을 때 변론하자라고 감동을 주셨다. 성경에도 여러 차례 하나님과의 변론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미가 6장 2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예레미야 12장 1절.
하나님은 그 백성과 변론하신다. 이는 하나님은 인격적이시며 일방적인 권위만 내세우는 엄격한 분이 아니라 우리와 대화 나누길 원하시는 분이기에 가능하다. 나는 어려서부터 부모에게 말대답하지 말라고 엄한 꾸지람을 받고 자란 터라 권위자에게 내 의견이나 항변은 나오지 않았다. 그저 고분고분 어른들 말 잘 듣고 억울해도 꼭 참는 게 예의라는 유교적 사상에 젖어 하나님도 그렇게 인식이 되었다. 내 감정, 의견은 없고 무조건 순종만 강요해 나중에는 이중적인 모습이 되었다. 이는 정말로 성숙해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한 것과는 다르다. 억울한 거 꾹꾹 참으며 거룩한 척했다. 그런데 갈수록 사람 관계뿐 아니라 뿌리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도사리고 있었다. 그런 내게 주님은 내가 그렇게 억울하니? 그러면 다 풀어보자. 나와 변론하자. 라고 감동 주시며 토설기도를 다 들어주셨다. 처음에는 그렇게 화를 쏟아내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했으나 뒤로 갈수록 내 안에 숨은 상처, 죄를 발견하고 후에는 이런 나를 참으시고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었다. 그러자 토설기도는 사라지고 주님의 진심을 느끼는 친밀한 기도로 변했다. 만일 하나님과의 변론이 없었다면 겉으로만 거룩한 신앙생활을 했을 터인데 변론하는 토설기도를 통해 옳고 그름을 따지다 보니 되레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어졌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어떤 것도 맺힌 것 없는 기쁨과 평안을 누림이 얼마나 행복한가.